샬롬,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들과 가정 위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욥기 일 장 십삼 절에 이십이 절, 사십이 장 십 절을 본문으로 하여 잃은 것을 회복합시다. 잃은 것을 회복합시다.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무엇인가 잃어버린 일 있지 않으셨습니까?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적은 것이라도 잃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찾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아무리 귀한 것을 잃었다 해도 찾으면 잃은 것이 아닙니다. 치매 환자가 되면 자녀들과 주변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다. 그래도 본인이 정신을 차리고 회복되었다면 치매 환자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 혹 상실한 것 있습니까? 은혜 회복을, 회복의 은혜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정직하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 욥은 갑자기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욥기 일 장 이 절 보게 되면 자녀를 잃었습니다. 자녀 하나를, 하나가 아닙니다. 아들이 일곱, 딸이 셋이었는데 한날 한시에 세상을 떠납니다. 자, 자녀가 죽으면 부모의 가슴에 묻는답니다. 아들이 사고로 운명을 다했다는 소식을 듣는 부모는 기절하는 걸 보았습니다. 자녀 다음 무엇이 중요한 겁니까? 경제지요. 재산은 제이의 생명과 같이 귀한 것 아닙니까? 양이 칠천, 낙타가 삼천, 소가 오백 마리 등 많은 재산을 잃었습니다. 종들이 다 죽었습니다. 이쯤 되면 무슨 언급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욥기 일 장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몸에 종기가 생깁니다. 요즘 말하면 암과 같은 병입니다. 재산보다 자기 몸에 병이 생겼다는 건 치명적이지요. 온몸이 아픕니다. 견디지 못할 정도입니다. 몸만 아픈 게 아닙니다. 마음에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바로 사랑하고 사랑하던 세상에서 사는 동안 모든 것을 함께 하기로 결심했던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습니까? 아직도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어요? 하나님을 저주하고 더 죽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 잃고 몸에 병들어 회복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그 아내는 자기 갈 길로 가버렸습니다. 처참하게 된 욥을 찾아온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욥기 일 장 십이 절에 욥이 얼마나 망가졌는가 하면 친구들이 욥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 친구들이 욥을 이해하고 위로해 주는 게 아닙니다. 욥을 공격합니다. 정죄합니다. 욥은 친구들도 잃었습니다. 이제 마귀들도 욥에 대하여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없었습니다. 재산과 가족을 상실했을 때까지만 해도 마귀들은 하나님께 할 말이 있었죠. 처참하게 망했습니다. 가진 것은 가냘픈 목숨만 남았습니다. 저 철저하게 비참한 신사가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회복의 날이 있었습니다. 회복만이 아닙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 십사 절과 이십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 인정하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이 됩니다. 노아, 다니엘 그리고 욥을 의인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상실을 회복으로 바꾸고 나니 의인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지금 이런 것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제 회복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회복 가능합니다. 어떻게요? 첫째는 자신과 잃어버린, 잃어버린 것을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본 겁니다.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별별 이야기를 다 합니다. 방법도 다양합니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의 마음의 자세인 거지요. 문제가 생기면 부정적인 태도를 갖기 쉽습니다. 이제 나는 끝이다. 절망이다. 길은 없다. 방법도 없고 길도 없다. 이런 태도를 가지면 앞에는 절벽뿐입니다. 부정적이다 혹은 긍정적이다 이 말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사람의 생각으로 말하는 긍정의 힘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적 결심으로 다짐하는 긍정이 아니란 말입니다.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진다는 긍정의 힘을 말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심리학적인 긍정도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된다고 말하죠. 하나는 자기 조절력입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충동을 통, 통제하며 원인을 분석하는 것. 둘째는 대인관계입니다. 소통의 능력과 공감 능력, 그리고 자아 확장력을 말합니다. 신앙의 안에서 긍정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본주의 생각을 말합니다. 욥이 가진 것은 모두 잃었습니다. 그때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가져가셨다. 그분이 가져가셨다. 하나님은 나의 삶의 주인이시다. 주인이신 그분이 내게 맡겼다가 찾아가신 것이다. 문제의 답을 찾았던 것입니다. 세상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을 때 정답을 찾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절망이지요. 실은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가져가신 것이에요. 그걸 내 것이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아깝고 섭섭하고 마음에 실망, 절망이 찾아옵니다. 지금까지 내가 임신하도 소유할 수 있었고 좋게 산 것만 해도 감사했습니다. 수용 능력입니다. 수용 능력, 즉 받아들이는 겁니다. 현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든 하나님의 것이다. 이게 믿음이란 말입니다. 신앙인들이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게 뭡니까? 믿음이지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현실을 바라봅니다. 사람을 쳐다봅니다. 하나님은 잊은 겁니다. 이게 문제인 것입니다. 자신이 당한 일들은 우연의 사고가 아니다. 종들이 부주의해서 관리를 잘못해서 잊어버린 것이 아니다. 쉽게 말하면 인재가 아니다. 사람의 잘못한 인재가 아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이렇게 믿는 겁니다. 자신이 걱정하거나 비관할 이유가 없다고 다짐한 거죠. 욥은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기회가 된 겁니다. 미국의 정신과 의사인 스캇 펙이라는 사람은 고난은 잠자던 용기와 지혜를 깨운다고 말했습니다. 사실은 고난은 우리에게 없던 용기와 지혜를 창조해내는, 그리고 정신적, 영적으로 성숙할 수 있다고, 성숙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만 보고 살기에 급급했던 그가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신도 돌아보게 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보게 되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한가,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흩어진 자신의 신앙 자세를 새롭게 합니다. 이런 것을 보고 자신을 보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자신이 초라해지는 겁니다. 답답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에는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잃어버린 물질, 자녀를 볼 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봅시다. 마귀는 지금도 내가 실패한 것을 보여줍니다. 내가 잃어버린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때 마음이 흔들리게 되지요. 자꾸 흔들리면 무너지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게 묶어야 합니다. 환경 때문에 사람을 통하여 자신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묶는 것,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마치 나사못과 같습니다. 철판을 든든하게 고정시키는 것은 나사못 역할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사이를 믿음의 나사로 단단하게 엮어놓아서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사랑을 기억하며 살면 잃은 것을 갑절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욥은 다 잃었어도 믿음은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게 사건이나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였습니다. 믿음만이 회복의 원동력이요 자산이 되는 겁니다. 믿음만이 실력입니다. 믿음만이 능력입니다. 나를 새롭게 하는 활력소가 되는 겁니다. 다 잃었어도 믿음만은 든든히 붙잡고 잃은 것 모두 갑절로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소중하고 사랑하는 것 모두 잃었지만 영적인 것만은 잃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자신이 지켜야 합니다. 자신의 믿음입니다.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욥기 일 장 십 절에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는 행동으로 짓지요.
맞나요? 행동이 이전에, 행동 이전에 지금 갖고 있는 생각과 입술이 죄를 범하게 만듭니다. 사람은 대부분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게 되지요. 나는 잘한 것 같습니다. 나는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욥 자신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의 문제점은 상상, 상상인데 그게 보상심리를 갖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보상심리지요. 진정한 사랑과 믿음은 보상과 관계가 없는 겁니다. 보상을 바라고 열심히 일했다면 잃은 것 한 가지면 한, 가, 한 가지지만 충성은 아닙니다. 보상을 바라고 부모에게 정성을 다하여 섬겼다면 그건 효도는 아니지요. 대가와 관계가 없어야 진정한 사랑이 되는 겁니다. 욥은 하나님께 순전을 지켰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겨? 나에게 이러십니까? 하나님 왜 나입니까? 섭섭한 생각이 들 수 있지요. 그런 생각이 있었다면 참된 믿음은 아닙니다. 욥은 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고 불만이나 불평을 입술로 나타내고 행동으로 표현, 표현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욥은 말이 없습니다. 그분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계산이 있으실 것이다. 난 아버지가 하시는 대로 기다리면 된다. 아버지가 하시는 대로 기다리면 된다. 이게 욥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이게 진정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좋은 것 같은데 태도는 믿음이 아닌 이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건 말이 아닙니다. 실력이 아닙니다. 태도입니다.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 이 태도가 중요한 겁니다. 어떤 자세로 주님을 대하느냐? 이게 믿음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가 가진 그런 믿음이 모든 것 다 잃었어도 범죄하지 않았던 겁니다. 나에게 닥친 실패, 상실, 고난, 치욕, 질병, 나를 둘러싸고 있다 해도 믿음은 잃지 않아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범죄하지도 않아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이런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먼저 경배했습니다. 경배했습니다. 제일 놀란 건 누구였겠습니까? 마귀들이지요. 이럴 수가! 저렇게 말하고 모든 걸 상실했어도 하나님께 경배한다니. 욥의 믿음은 실제적입니다. 현재만 보고 사는 게 아닙니다. 과거와 현재를 보는 게 아니라 미래를 보고 삽니다.
육적인 것은 상실했지만 영적으로 아무것도 상실할 수 없다고 확고한 신앙 자세를 가진 겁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간절한 경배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상실했습니까? 앞이 캄캄합니까? 그래도 영적인 자세는 분명하게 가져야 합니다. 영적 평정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그게 회복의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즉시 응답합니다. 그게 뭐였죠? 원망이고 불평이었습니다. 원망과 불평하는 이들은 이유가 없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 백성들은 죄라고 인정하는 게 욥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잃게 되면 원망하리라고 짐작한 게 마귀였습니다. 죄요 마귀가 기대하는 대로 하지 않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있습니다. 들어보면 다 맞는 것 같습니다. 불평하는 이들도 이유가 있죠. 그리고 탓하는, 탓하는데 근거가 있습니다. 그러나 원망과 불평은 불신앙의 호소이고 탐욕이 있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이것을 반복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을 고칠 수 없다고 주장하며 계속하면 성격이 됩니다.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해를 줍니다. 불평하는 이들을 보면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욥은 아내가 원망하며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할 때 욥기 이 장 구 절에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욥의 아내가 원망하며 하나님을 죽으라고 말할 때 그렇게 말했습니다. 욥의 아내는 보통, 보통 종교인의 모습입니다. 원망 불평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입술로 범죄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까? 일 세대들은 원망하다가 그렇게 되었습니다. 모든 걸 상실하고 견딜 수 없는 시련에서 회복하는 길은 감사로 사는 겁니다. 감사할 때 회복의 문이 열립니다. 상실하여 아무것도 없을 때 내 곁에 우리 주님이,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시다. 그 고난과 상실의 터널이 지나면 회복과 축복의 광장이 열리는 겁니다. 우린 절망의 동굴에 있는 게 아니라 회복과 축복의 광장의 터널에, 터널에 들어선 겁니다. 동굴은 갈수록 캄캄합니다. 입구는 있는데 출구가 없는 게 동굴입니다. 터널은 입구가 있는가, 입구만 있는 게 아니라 출구가 있습니다. 갈수록 어두운 게 아니라 밝아집니다. 감사가 출구입니다.
힘들 때 감사의 기도를 드릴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눈앞 보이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들 힘드십니까? 터널입니까? 감사의 출구가 보입니다. 감사, 감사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상실하였습니까? 회복해야 합니다. 다시 찾아야 합니다. 그것도 이름 정도가 아니라 갑절로, 갑절로 회복해야 합니다. 욥의 회복의 결과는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갑자기 모든 걸 상실했을 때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사건이나 자기가 당한 환경을 본 게 아니라 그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본 겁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흐트러지지 않고 범죄하는 일, 원망 대신에 감사했습니다. 친구들이 와서 변론할 때 자기 의를 말했지요. 영적으로 깊어질 때 자신을 바라본 겁니다. 욥기 사십이 장은 욥이 회개하는 내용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삼 절에 깨닫지도 못하는 말이었습니다. 육 절에 회개하나이다. 내가 회개하나이다. 고난을 견딘 것으로 회복된 게 아닙니다. 내가 회개하나이다. 누가 보아도 욥이 흠는, 흠이 없는 사람같이 보입니다. 자신이 그렇다고 친구들과 변론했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고난 중에 비로소 자신의 모습을 바로 보았습니다. 회개하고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때 욥에게는 생각밖에 잃었던 것보다 회복되는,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지금 잃어버린 것 있으십니까? 견디기 힘든 고난에 처했습니까? 눈을 들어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환경이나 사건을 볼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고 모든 걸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분이 하시는 일은 다 맞습니다. 틀린 건 하나 없습니다. 다 잃었어도 믿음만은 굳게 지켜야 합니다. 믿음만은 굳게 지켜야 합니다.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뿐입니다. 영적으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쉽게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기도로 기다리십시다. 기도로 기다리십시다. 터널이 지나면 회복과 축복의 광장이 나옵니다. 지금 자신을 살려, 자신을 살펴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잃은 것을 회복하는, 잃은 것을 갑자기 회복하는 복된 애청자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